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오의 기도 시간입니다. 성경 본문 마가복음 3장 11절 12절입니다. 또 악한 귀신들은 예수를 보기만 하면 그 앞에 엎드려서 외쳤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러면 예수께서는 나를 세상에 드러내지 말아라 하고 그들을 엄하게 꾸짖으셨다. 이 정오의 기도를 청취하고 계시는 성도님들께서는 예수님을 어떠한 분으로 생각하고 계시나요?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생각하지만 실제로 더 많은 수의 기독교인이 아닌 사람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생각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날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인 마가복음 3장 11절 12절에 나오는 말씀을 보면 악한 귀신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 당시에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다는 것은 더 특별하고 대단한 고백이었을 텐데 말입니다. 악한 귀신들은 틀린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너무나도 옳은 말을 하였습니다. 그 당시 정말 정확한 말을 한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악한 귀신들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를 세상에 드러내지 말아라 하고 엄하게 꾸짖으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우리는 이런 악한 귀신들의 고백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앞당길 수 있는 것으로서 예수님께서 말하지 못하도록 하셨다고 이해합니다. 이처럼 저는 이것이 아무리 좋고 옳은 말이라고 하더라도 그것이 상황에 맞지 않으면 적절한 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욥의 친구들의 이야기를 알고 있습니다. 그들이 한 말들 중에 모든 말들이 틀리거나 잘못된 말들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욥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말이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성경에는 무수히 많은 말들이 있고 우리의 사람 사는 인생은 다양한 상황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옳은 말이라고 하더라도 그것이 다른 사람의 마음을 찌르는 송곳 같은 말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잠언 25장 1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관이라. 이처럼 오늘 하루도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입에 적절한 말씀을 넣어주심으로 적절한 말로써 사람들과 교제하고 그리스도를 나누는 그런 하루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람의 입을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입으로 주님을 전할 수 있고 많은 사람과 교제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입에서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온화함으로 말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주님 닮은 그리스도인으로 형성되어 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개인 기도 드리시겠습니다.